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뭐예요, 그게?
카메라예요.
아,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 KBS에서 왔어요.
아이고, 아니 그래 방송국에서 이런 데까지 오진이라고 애썼네. 이런 산골짜까지.
예, 우리 엄니도 깨거는 신가서 거둔이라고 애 많이 쓰셨지요? 어찌 애쓴 바람 있으셔요?
창재가 우리 비가 쏘아서 이렇게 검어서 못 써. 깨가 이렇게 안 좋잖아.
그러니까 뭐든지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아유, 마음대로 하면은 부자 안 될 사람 아무도 없지. 그냥 나오는 대로 먹고 살야지. 너무 욕심 부리면 못 쓰잖아. 되는 대로 사는 거지.
시방 손에 쥔 거이 많거나 작거나 내 심대로 사는 거이 좋지.
깨끗하잖아.
힘에 넘치는 욕심은 다 부질없더랍니다.
너무 너무 욕심 부려갖고 그냥 뭐 남의 거나 뺏어가려고 하면 그게 나쁜 거지 뭐. 자기 열심히 그렇게 농촌 사람들 같이 착한 사람은 없는 거요. 자기 거 열심히 해가지고 먹고 살지 남의 거 뺏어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농촌 사람은 없어. 동네는 조그만 해도 참 사람들은 다 선량이야.
선하고 부지런하게 한생을 일궈오신 엄니들이 욕심 없는 자리에 쏟아내시는 지혜의 말씀, 그 실하고 알찐 지혜를 쫓아 마실 가유. 둥글둥글한 산마이로 서글서글한 어른들 뵈러 전라도서 왔습니다.
할머니,
네. 어디서 왔어요?
아, 저 광주 KBS에서 왔어요.
왜요?
우리 금산 어르신들 뭔 일 하는지 구경하러 한번 와봤어요.
옥수수 따요.
왔어요.
아이고 우리 저 시골에 뭐 <laughs> 옥수수만 따두고 뭐 이래 사는데 볼 거 하나도 없는데 말어 와요.
<laughs>
이래 사는 건데 이런 거 따가지고 먹고.
이래 이래 땀 흘려가면서 나 묵을 것을 내 손으로 만드는 일보단 더 값지고 좋은 일이 어디 있답니까?
방송에 우리 얼굴 나가 뭐하노? 아이고 한번 내지 마세요.
<laughs> 왜요?
뭐 시골에서 일하는 거 우리 친구들 보면 시골 사람이 아닌데 부산에서 왔으니까네. 우리 친구들 보면은 아이고 하다가 시골에 가가지고 저거 저거 하고 있네. 아이고 하다가 시골뛰기 됐다 이러면 어떻게 하나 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시골뛰기다고 시피 보면 못 쓰제라. 모다들 도시로만 몰려가 보면은 이 나라 사람들 묵을 곡석은 어디서 나온대요?
내보고 사서 고생한다는데 우리 친구들이 사서 고생한다. 하자니는 사서 고생한다. 그 시골 그 말로 총구스 가있네 이라거든요. 그 내가 여 공기 좋고 인삼도 우리 심거든요. 인삼도 심고 이라니까 맞아, 난 내들 또 재밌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래서 해. 내보고.
3년 전에 농사나 짓고 살자고 귀촌을 했는데요. 와서 해본 게로 농사란 거의 쉽게 볼 일이 아니더랍니다.
전부 실패지. 또 실패고. 콩 순간 오면 또 콩이 안 나오고. 아이고 순간에 풀은 풀대로 많이 농사보다 풀이 더 많이 올라오고 부산에도 안 가고 이제 풀로 뽑고 이제 농사 지니까네 이제 잘된다 캐 사람들 시골 사람들이.
유재 양반들 도움으로 싸목싸목 자리도 잡아가고 농사 짓는 재미도 알아가는 중이랍니다.
이 삶아가지고 이 해래가 또 해가 내가 삶아가지고 또 갈라 모여야 되고 농사 진다고 내 혼자 먹는 게 아니고 야. 이래 농사 새가빠 지갖고 갈라 먹고 이래서 사는 게.
아이고 애미야 집에 있나 뭐하나.
예, 할머니 완전 오십니까?
아이고 옥수수 많이 꺾어 왔네.
옥수수 까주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 집안 손부인데 옥수수 꺾어 온다 하길래 얼마나 꺾어 왔나 싶어서 와 본 거요.
아, 할머니 뭐 도와주러 오셨나 봐요.
이게 맛있어.
예.
모다들 떠나기 바쁜 촌으로 살러 온 손부가 장하고 고마워서 뭐이든 갈쳐주고 거들어주고 잡아서 자주로 오신답니다.
도시 있다가 나도 시골 공기 좋고 인심 좋고 해서 나도 아직은 도시에서 살다 와서 시골 적응이 좀 서투러 아직. 그러다가 뭐 할 거 있으면 조금 도와주고 가고.
하면 이거 까만 거 아이가?
그거는 흰 거하고 아주 재래종이 돼버렸어.
예?
이거는 재래종이 돼버렸어, 그거는.
이걸 하얀 거로 쓰면 왜 이 까만 게 나왔을까?
그래, 얼마다니까, 그게. 하면서 그 옆에,
그런 게 어디 있노? 검은 거는 검은 거고 흰 거는 흰 거지.
안 그래. 옆에 심어놓으면 이렇게 없는다니까. 아니, 이거 꽃먼지 올라오잖아. 그럼 그 틀이 있잖아. 거기에 이거 옆에 가서 벌이 가서 옮겨놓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거 씨 생기는 데 가서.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네요.
네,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어.
울며 불며 찾아와도
농사만 배우자네 일하고 촌 사람들의 여유도 배우고 넉넉한 인정이며 사람 사는 맛도 배워가는 중이라네요.
그님은
다 했으니까 이제 가가가 좀 삶먹어 할머니들하고 같이 갈라 무야지, 노나 무야지.
손보 얼른 내려와.
예.
농당으로.
물로 달래고
어이구, 옥수수 나눠 자실 생각에 노랫가락이 절로 나오시구만이라.
온다.
안녕하세요.
예?
쉬고 계셨나봐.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 KBS에서 왔어요.
예.
조카가 우리 어르신들 많이 챙기나.
많이 챙겨요. 많이 챙기고 그냥 뭐 먹을 것도 그렇게 상시 갖다 줬다고 노래방 다니면서 와서 그냥 기분 좋게 놀아도 또 그래요. 예.
곡석 키는 것도 재미고 거두는 것도 재미지만은 뭐니뭐니 해도 일하고 한끈에 놀아먹는 재미가 제일이랍니다.
농사 지면서도 막 풀로 뽑으면서도 아이고 빨리 농사 잘 떼라. 이건 해가지고 또 갈라 묶어로 갈라 묶어로 내 혼자 먹는다 갈라 먹는다 이러면서 짓는다 아닙니까? 그러면 또 농사 지어 갈라 묶고 막 땀 흘리고 할 때는 해도 갈라 먹는 재미로 나는 그 재미로 살아 시골에서. 옥수수 잡수세요. 이 옥수수 맛있는 옥수수라.
노래 갖다 쪄서 주느라고 애써네.
큰게요, 달큰한 인정으로 삶아놨으니 이보다 맛난 옥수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뭐 따듬는 거.
잘 먹어, 먹는 건.
그러니까 딸이야, 이거 딸이야.
먹어.
동네 아짐 들어오고 정이 다뿍 들어갔고 인자 기빠진 고향 동네나 마찬가지랍니다.
잘해요, 어른들은.
아, <laughs> 이 마을에서 다 좋아하겠네요.
좋아하죠. 이사 온 것만 해도 고맙고.
한 동네 살게 된 좋은 인연으로 앞으로도 한 식구마이로 의좋게 사셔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침부터 뭔 불을 이렇게 떼시네요.
물 끓이려고요.
아, <laughs>
어디 사시는데요?
저 광주 KBS에서 왔어요.
광주?
예.
아이고, <laughs> 먼서 오셨네.
<laughs> 예.
아이, 그나 어르신 어디다 쓰실 물을 끓이시가니 이라고 공을 들여서 불을 떼고 계신데요.
물 떠였으니까 이제 끓여내야지 먹죠. 아, 옥수수 넣고 이렇게 끓여서.
드실라고?
아니, 그냥 먹으면 이제 아무래도 균이 있고 하니까 안 좋잖아요. 그렇게 끓여서 먹는 거지, 많이 하면은.
누구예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누구예요?
<laughs> 광주 KBS에서 왔어요.
광주?
예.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가 물도 이렇게 다 끓여주나 봐요.
내가 떼라고 했어요. 불 좀 떼라고.
우었다미 영감님이 겁나게 애처가신 같구마이라. 마나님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이라고 해주신 것 본게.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아, 할머니가 눈이 안 좋으셔요?
예, 눈물이 달고 나고 하니까. 내가 많이 해줘요. 잡숴보라고 가야지.
아, 저 한번 주실라고요?
예, 한번 먹어봐요.
아, <laughs> 예.
아니, 구스름 많이 맛있어.
잘 먹을게요.
응.
아, 할머니 엄청 고소하네요. 옥수수 넣어서 그런가? <laughs>
그런 게 볶아서 끓여 먹잖아요.
옥수수도 그냥 옥수수가 아니라 영감님이 마나님 생각고 손수 키워서 일일이 까고 몰린 거이랍니다.
우리 식구가 저 많이 거시겠어요. 고생을 많이 했어.
그때는 15 식구 살았어. 15 식구. 한 집에서.
예?
15.
15명이요.
예, 사촌들하고 함께 살았죠. 조카들하고. 쌀 한 달에 300kg를 먹었어. 300kg. 15명이. 방에 쪽 오면 니는 왜 이렇게 또 많은가 몰라. 니.
아.
니 그 쌀 말고 또 그 나락 있잖아. 생나락. 그것이 새끼 갖고 그걸 가리고 또 이거 치로 까불려야 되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사는 게 그냥 사는 것도 아니었어. 고생이지 고생이지.
옛날이야 다 그렇지.
그 많은 식구들 다 건사하고 인자 두 내우 편히 살 날만 남은 줄 알았더니 그거이 아니더랍니다.
고생도 많이 했는데 더군다나 병까지 거시해가지고.
항암치료를 11번 받았어. 항암치료. 그거 받는데 죽는 줄 알았어. 밥도 못 먹고 그냥 바깥 밥을 먹으면 몇 개 막 너무 와 그냥. 죽을 고비를 그냥 몇 번 남겼어 나는.
편찮으신 마나님 곁에서 수발하시는 동안 어르신도 말 못할 소가리를 엔지간히 하셨다니요.
깜짝 놀라셨겠네.
<laughs> 그래서 치료를 잘 받아가지고 초등에 알아가지고 그래서 좋아졌어요.
그러게 함께 좋은 일 굳은 일 적금서 살아본 게 나이 들수록 부부의 인연이 중해지더랍니다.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지금은. 아니 혼자는 못 살 것 같아.
나도 그렇지요 뭐. <laughs> 이게 내호관밖에 더 있어요. 암만 거시기해도 내호관이 최고요.
그런 애틋한 마음으로 남은 인생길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빌랍니다. 어이구 아짐, 여기다 무엇을 심어놓으셨길래 일 삼아서 빈 땅을 따돌리고 계셔요?
밤이 비가 와서 무수지가 이렇게 다 보이지 않냐? 그래서 보여서 이거 문이라고 그래. 이제 이것만 해놓고 들어가려고.
왜따 뭐 자석들 진자리 마린자리 계래감서 긴금행위로 요 무수 다 클 때까지 또 애명 걸면 어시겠구마이라.
자손들 주려고. 내가 할머니가 먹기를야 뭐를야. 그래도 이렇게 농사 질라고 하잖아. 나는 이렇게 내가 벌어서 먹고 살고 그래. 아들들도 돈 달라고 안 하고 내 벌어서 이적지 살아 그냥.
아흔 고개가 코앞이라 마음대로 몸을 못 부리시는디요. 그래도 안직 일을 그만둘 마음은 없으시다니요.
아니 일 안 하면 나는 심심해서 못 살아. 일 안 하면. 일을 해야 살지. 그래서 그렇게 장에도 댕기고 여기서 장이 20리요. 저 8km잖아요. 20리인데 저 전동차 저거 타고 장에 갔다 오고 장에 갔다 오고.
이날 평상 나묵을 것은 내심으로 만들면서 살아오신 내력이라 일하기보다 놀기가 더 애로우시답니다.
영감님이랑 같이 다니던 했는데 영감님이 돌아가셔서 이제 나 혼자 그래도 하던 게라 나 혼자 다니면서 그렇게 해. 그냥. 지사가 닛 넘어갔어. 82살에 돌아가셨어. 나보다 3살 더 먹었는데.
그럼 이제
암이 걸려갖고 나한테도 한 2년 그냥 있다가 편하게 돌아가셨어. 아이고 가자.
영감님 이야기를 꺼내자면 속이 시끌사끌한 게 그럴 때는 일도 뭣도 눈에 안 들어온답니다. 헤헤이, 집이 와도 일거리가 꽉 찼네.
우리 할머니 집에는 뭔 약초가 이렇게 많네요.
이런 거 뭐이 많아. 많기는.
봄부터 산으로 들로 얼마나 부지런히 댕기셨는가. 몰릴 거이 새끔하이라이.
30년 넘었어. 한 40년도 넘었어. 장사한 지가. 약초 장사한 지가.
우리 할머니는 약초 먹어서 그런가 건강하신가 봐요.
약을 먹어서 건강해. 약을 먹어서. 약을 그런 거 자꾸 야생초 같은 걸 달여서 먹어서 그래 건강해.
약초장사 30년에 반 의사 다 되었는디요. 술 좋아하시는 영감님한테는 그도 소양이 없더라니요.
옛날에 할아버지는 술을 좋아한 게 술을 60년을 먹고 돌아가셨어. 술을 60년을. 술병개가 추러기로 하나를 저 지름집에서 와서 실어갔어. 저기 소주병개를. 술을 그렇게 많이 사드려도 할아버지도 약을 해줘서 그렇게 오래 살았어. 술을 많이 먹어도 뭐 속 아프네 이런 소리도 안 하고 내가 하도 약을 해줘서.
그놈의 술만 안 자셨으면 시방 저태 사라지겠을 거이니 싶어서 그리운 만큼 아쉬움도 깊답니다.
그때가 좋았어. 그때는 장이 가면 하루장이 가면 한 50만 원어치씩 막 그렇게 팔았어. 가면 영감님이 창고서 다 실어다 주고 저런 거 저 니약 가다가 끌어내주고 끌어들이고 나는 팔고 영감님은 들여놔주고 내주고 그래 왔다 갔다 그렇게 했어.
가난한 살림이었지만은 그러게 부부가 한마음 한뜻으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면서 넘부럴 것 없이 사셨다네요.
후회한 적은 없어. 즐겁게 재미나게 잘 살았어. 그냥 서로 마음이 맞아서 잘 살았어. 너무 복인데 저 집이는 참 재미나게 산다 싶게 살았어.
영감님이 차곡차곡 많이 쌓아두고 가신 좋은 추억들 두고두고 꺼내보시겠네요.
외로울 때 다가와서 대가 없이 도와주는 고마운 벗의 손. 언제나 곁에 있으면서 힘을 북돋아 주시는 따뜻한 님의 손. 맨손으로 일궈온 정의 역사가 요렇게나 집단 것을 어른들께 잘 배워갑니다.